그만 마시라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선생님, 그만 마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 마시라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선생님, 그만 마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나와 보세요, 지금.
나와 보셔.
나와 보세요. 이게 지금 뭔지 우리 확인해 봐야 되니까 그만! 그만해요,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잠깐 나와 보셔.
잠깐 나오세요, 이제. 나오세요, 일단.
위험하니까 나와 보셔.
잠깐 나와봐요, 지금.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지금 통에 있는 거 호스로 연결해가지고 계속 마시고 계시던데 왜 그러신 거예요?
어? 죄송합니다.
아, 산화질소인가요?
예. 의료용으로 먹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신데?
의료용이요? 그럼 어디가 아프신 건가요?
에?
어디가?
어디가 아프신 거예요?
다리.
다리가 아픈데 이상해지.
아, 멀쩡하시는데 왜? 상황물질 관리법 위반입니다. 대면시에 있고, 체포 적법을 청구할 수 있고.